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러닝 복장이신가요?
예, 좀 러닝복 같나요?
네, 러닝복이 예, 멋집니다.
같나요? 예.
이거 혹시 까만색 티셔츠가 팀 제이슨.
아, 예, 저희 팀, 네, 저희 팀 단체 티셔츠. 예.
아, 단체 티셔츠 굉장히 그 기능성 소재의 고급 티셔츠로 보입니다. 혹시 그럼 저희가 팀 제이슨에 가입하면 이걸 다 주시는 건가요?
아, 팀 제이슨에 가입을 하면 드리기는 하는데요.
네.
가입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아, 가입 조건이가 오늘 혹시 소개가 됩니까?
네. 아, 발표 내용 중에는 없는데 소개를 잠깐 드리면 팀 제이슨 가입 조건이 저희 아주 심플하거든요.
네.
아, 일십 백천만이라고 하는데요. 1은 한 사람을 얘기하고 10은 10개 메달, 완주를 했던 메달, 100은 100회의 러닝 기록만 있으면 되고요. 그게 1m가 됐든 2m가 됐든 100번만 뛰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1000은 1000km의 누적 기록이 있어야 되고요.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만은 한 달에, 그러니까 한 멤버가 한 달에 10,000원 이상 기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예.
와, 제가 티셔츠가 마음에 들었었는데 좀 생각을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조건을 만족시키니까, 예. <laughs>
어쨌든 그런 분들만 가입이 가능하시다는 거죠?
예, 그런 친구들하고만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팀 제이슨 몇 분이 계시나요?
저희가 처음에는 많았는데요. 조건을 만든 이후로 <laughs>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은 약 20명 정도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오, 그래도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럼 팀 제이슨의 시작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팀 제이슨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다 스마트폰 쓰시죠? 예, 스마트폰, 안드로이드가 됐든 애플이 됐든 스마트폰을 꺼내시고 주소창에 이 주소를 한번 입력해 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tap.unicefusa.org를 입력하시고요. 입력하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이렇게 하늘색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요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요런 화면이 나오시면 휴대폰을 조용히 의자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휴대폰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요런 화면이 나오면 비긴을 누르시고 의자 밑에 휴대폰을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타이머인데요. 여기 10분 동안 어떤 재밌는 일을 아마 벌일 겁니다. 저도 비긴을 누르고 10분 동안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지셨나요? 네.
제가 금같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팀 제이슨은 보시면 지금 일단 가장 먼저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왜 팀 제이슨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제 영어 닉네임이 제이슨이에요. 네, 근데 뭐 제가 잘 달리는 사람이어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저희 멤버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나이 많은 사람 이름 갖다가 붙여서 만들어진 이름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로고는 어떤 의미냐면 저희 메비우스 띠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계속 달리자, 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일 처음 만난 건 그렇게 오래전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2012년도에 있었던 나이키 We Run 서울이라는 마라톤 10km 마라톤, 10km 마라톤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달리는 게 너무 즐거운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봄에도 달리고 여름에도 달리고 가을에도 달리고, 여기 사진에 있는 분들은 요 앞에 또 와 계세요 지금. 가을에도 달리고 겨울에도 달리고 이렇게 계속 달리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운동 좋아하시고 동호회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동호회 모임 끝나고 나면 뭐 하시나요? 뭐 한다고요? 대부분 술 먹죠. 우리가 좋아하는 그 본 게임은 짧게 뒤풀이는 길게 다들 이렇게 하시잖아요. 저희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다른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이유가 다른 사람들한테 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아마도 나이가 제일 많은 제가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저희만의 룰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빠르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나눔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나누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희는 러닝 동호회니까 일단 모입니다. 모이죠. 모여서 러닝 동호회니까 그 다음에 뭐 하겠습니까? 네, 달리죠. 네, 저희는 달립니다. <laughs> 간단합니다. 모여서 달립니다. 달리고 나면 본게임 끝났으니까 뭐 해야 되죠? 일단 먹어야죠. 뭐, 속 채우고 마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속 버립니다. <laughs> 네, 일단 먹어야죠. 항상 애매한 거 먹고 나면 이 계산 누가 하나요? 총무요? <laughs> 연장자? 처음엔 연장자가 했었는데요. 저도 한계가 오더라고요. 애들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저희는 모여서 달리고 이제 모여서 먹고 엠빵 하죠. 전문용어로. 다들 모여서 나눔합니다. 그리고 나니까 이게 잔돈이 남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6,000원짜리 먹었는데 나 뭐 몇 명이서 하고 계산하고 나와 보니까 한 2, 3,000원 남고 5, 6,000원 남고 이게 남는 게 시작되고 자꾸 팀 회비라는 뭐 어떤 크지 않은 돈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걸 계속 모으다 보니까 이게 동전에서 지폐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다시 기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여서 달리고 먹을 때마다 남는 게 생기니까 항상 계속 기부를 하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그 돈을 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이제 인맥이 있는 필리핀 유치원 아이들을 후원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3명의 아이 정도, 3명의 아이를 한 1년간 유치원비를 저희가 후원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 공식적인 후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은 아예 세이브 더 칠드런을 통해서 에티오피아에 있는 쿠마라는 친구를 결연을 맺어서 저희가 팀 제이슨이라는 이름으로 이 친구를 돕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3만 원씩 보내는 거라서 <laughs> 예, 대단한 일은 아닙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라 그럴까요? 저희 팀 캐치프레이즈가 달리면서 나누는 팀 제이슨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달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달리면서 나누는 건데 여러분들도 다 한 가지씩 좋아하는 게 뭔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희가 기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 션이나 뭐 마라톤 기부하면 일단 션이잖아요. 멋있잖아요. 부자고 통 크잖아요. 저희는 그렇게 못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런 의미를 가지고 달리고 모이고 하는 것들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누군가 한 명은 또 달리지 않을까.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또 나눔이라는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까. 그렇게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들을 저희가 추구하는 거지, 우리가 뭐 몇백 명 후원하겠어, 1억 원 모아서 기부하겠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오늘 톡쏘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게, 오늘 제 이야기 들으신 분들은 아마도 내가 좋아하는데 하는 거에서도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한 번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자리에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이게 4월 15일 날, 혹시 작년 4월 15일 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나요? 보스턴 마라톤 테러가 있었어요. 팀 제이슨이 그렇게 해서 움직이다 보니까 어떤 좀 큰 러닝 동호회하고 보스턴 마라톤 근조리본을 만들어서 달리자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디자인해서 같이 나눔을 했었고 또 마라토너들 다 같이 달렸었어요. 처음에 그냥 이거 만들 때는 그냥 날개짓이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작년에 이걸 만들었더니 올해 또 다른 뭔가 어떤 착한 일을 할 수 없겠냐라고 오히려 질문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동호회에서. 그래서 올해는 어떤 걸 했냐면요. 우리는 4월 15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4.15km를 달리고 인증샷을 팀 제이슨으로 보내주면 우리가 사진 한 장당 1,000원씩 보스턴 마라톤 희생자 추모 기금 마련 재단에다가 기부하겠다. 저희 팀 회비 모여진 게 있으니까. 그렇게 했더니 그게 다른 동호회하고 연결이 돼서 거의 300명 가까운 러너들이 4.15km를 뛰고 인증샷을 보내주셨어요.
다행히도 그쪽 동호회 분들도 동호회 회비를 같이 쓰시기로 하셔서 저희 조금 부담이 줄었습니다만 <laughs> 이게 전부 다 저희가 부담했을 뿐 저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바라는 게 그거였거든요. 저희가 큰 돈을 내는 것보다 사람들이 작게나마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 네. 그렇게 움직임이 시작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발표한 지 10분이 지났나요?
8분이요.
8분인가요? 그러면 아직 휴대폰을 건드리지 마세요. 네. 8분, 휴대폰 건드리지 마시고 이게 어떤 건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제 발표를 들으시면서도 나눔을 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접속하신 사이트는 유니세프의 그 아프리카에 물을 보내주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 사이트예요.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만지지 않고 10분간 휴대폰을 가만히 두면 유니세프를 후원하고 있는 알마니라는 회사에서 아프리카의 한 어린이가 하루 동안 먹을 수 있는 물을 기부한다고 합니다. 유니세프는 우리 현대인들이 휴대폰하고 조금 더 멀어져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삶을 추구하고 아이들한테는 물을 주고 뭐 알마니는 홍보하는 거겠죠. 그런 기부 체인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사무실에서 휴대폰 안 쓰실 때 10분 그냥 가만히 두셔야 된다면 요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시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얼추 잡아도 한 50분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저희는 이 10분 동안 50명의 아이들에게 하루 동안 먹을 물을 선물한 셈이 된 겁니다. 나눔이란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일 하면서 금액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 저희는 달리면서 나누는 팀 제이슨인데요. 여러분들도 달리면서 빼고 뭐 하면서 나누는 누구라고 한번 본인의 캐치프레이즈 한번 정해보시면 아마 크지 않더라도 상당히 뿌듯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시청이나 이쪽에 잠실 시청 이쪽에 가끔 마라톤 한다고 대회 통제 때문에 이렇게 도로를 막으면 많이들 싫어하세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좋은 일 하는 사람들 뛰니까요. 다음부터는 도로 통제에도 욕하지 마시고 <laughs> 마라톤 뛰어가는 사람들 보이면 박수도 좀 쳐주시고, 예, 그렇게 좀 달리는 사람들 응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달리면서 나누는 팀 제이슨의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새로운 이야기를 저는 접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도 뭔가를 나눌 수 있다. 그 발상이 참 새로웠고 굉장히 따뜻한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팀 제이슨은 얼마 정도 지금 생긴 지 된 건가요?
저희가 2012년 10월 달에 생겼으니까요.
헉, 네.
아직은, 네, 아직 신생아 팀이죠. 네.
톡쏘다하고 시작한 월이 똑같습니다. 2012년 10월. 앞으로 매번 톡쏘다에 오셔가지고 좋은 얘기도 해주시고 또 좋은 관계 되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우리 빨간색의 팀 제이슨에게 해주시는 공감의 이야기를 적어주시면 네, 저희가 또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느끼신 점, 아이디어 또는 격려의 말씀, 궁금한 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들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쏴주세요! 와, 네. 자, 이 중에서 하나 가장 마음에 드는 핑크색 말고 빨간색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누는 삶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긴 어려운데 멋집니다. 저도 조금씩 시작해 보렵니다. 다리가 멋있어요. <laughs>
네. 그러면 선물 혹시 갖고 오셨나요?
제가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다리가 멋진 정수남 씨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겠습니까?
요 선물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 작년에 있었던 2013년 나이키 We Run 서울의 기념 티셔츠하고요. 이 티셔츠가 사실 러너들 사이에서는 약간 좀 희귀 아이템이거든요. <laughs> 그 티셔츠하고 그리고 달리기 전에 먹는 영양제, 달리고 나서 먹는 영양제. 그래서 한 번쯤 달리기를 체험해 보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